아, 구독! 딱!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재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호재이 친구들, 제가 저번에 한번 스폰지밥 영상을 보던 촬영을 진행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갑자기 반응이 폭발적으로 좋아져서 정말 놀랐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스폰지밥 영상 이거 또 한번 진행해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또 한번 제가 스폰지밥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저번처럼 애니메이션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스폰지밥에 관련된 캐릭터가 무서운 사진을 모은 영상인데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아직 제대로 보진 않았지만 살짝 봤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기대하셔도 되고요. 그럼 바로 한번 스폰지밥의 무서운 사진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는 대략 3분 정도 되고요. 과연 얼마나 무서운 사진들이 있을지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봅시다. 처음부터 썩소를 짓고 있는 스폰지밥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 짤은 제가 많이 봤었어요. 이것도 많이 봤던 짤이고요. 스폰지밥. 야, 근데 이거는 언제 봐도 징그러워. 진짜 언제 봐도 징그럽습니다. 와, 이거 뭐야? 뚱이 실사판인데 나랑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뭐야? 와, 사륜안 쓰는 징징입니다. 사륜안 쓰는 징징이고요. 살인마 플랭크톤입니다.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네요. 하지만 약해, 약해. 이런 걸로 날 놀래킬 수 없어. 뭐야 이거? 저 뚱이와 스폰지밥이 완전히 이게 막 약이 취한 모습이네요. 마약한 것 같아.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스폰지밥 왜 이렇게 생겼어? Oh, shit. Wow. <laughs> 자, 이거 스폰지밥 이거 아주 과격한 욕을 하시구만요. 자, 스폰지밥이고요, 여기 또. 와우. 어우, 징그럽네, 이게 좀. 어우, 어우. Oh my god. 이거 스폰지밥이 좀 많이 나오는데, 저 지금 좀 핑핑이 아니야? 좀 잔인한 스폰지밥이었습니다. 이거 뭐죠? 몰라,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요. 아, 얘는 이제 뒤집개 살인마죠. 얘는 제가 알고 있는 친구입니다. 뒤집개 살인마. 자, 뒤집개 살인마였고요. 야, 이거 스폰지밥 짤 왜 이래요, 너? 이거 저 뱃살이 거의 제 뱃살하고 동일한데요? 보여주고 싶지만, 심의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제 뱃살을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Oh my god. 아, 이거 스폰지밥이 좀 이렇게 못생긴 모습이 많이 나와. 스폰지밥만 많이 나오네. 자, 그 다음 거는, 오, 징징이. 저 징징이가 스폰지밥 때문에 빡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살짝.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이제 스폰지밥 애니메이션 나왔던 짤이네. 와, 또 이렇게 커서 보니까 좀 무섭게. 어머. 깜짝이야. <laughs> 이건 좀 무서운데 뭔가? Are you feeling? 나 느껴볼래? 너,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이제 이거 예전에 만화에 나왔던 게살버거죠? 어우, 너무 더럽네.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뚱이하고 스폰지밥입니다. 어머, 어머. 어우, 흉측해.
와, 이거는 이제 그거죠? 원신. 원신 스폰지밥하고 뚱이죠? 오, 굉장히 귀엽습니다. 야, 이거 스폰지밥 짤이 굉장히 많네. 오, 쉣. 징그러워. 오! 야, 징징이가 스폰지밥 먹어버리는데요? 얼마나 괴롭혔으면 징징이 스폰지밥 바로 먹어버리냐? 와, 이거 뭐야? 이건 살짝 스펀지를 표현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현실 스펀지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스폰지밥이 담배를 피고 있는데요. 절대로 담배는 피면 안 됩니다. 나쁜 거예요. 어머, 홀리 쉣. 와, 이거 좀 아니지. 와, 더러운 개살보고. 어머머머. 와, 뚱이 현실판 지렸다. 와, <laughs> 와, 이거 거의 뭐 호진 친구들인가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스폰지밥의 무서운 이미지 영상 보기를 전부 다 시청했는데요. 좀 파격적이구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전부 다 시청을 했는데 스폰지밥이 굉장히 무서운 모습이 많아서 그런지 이제 스폰지밥 만화를 보면은 제가 아주 벌벌 떨 것 같습니다. 와, 근데 마지막 짤 그 기억나십니까? 징징이가 스폰지밥을 <gasps> 먹어버리는 모습 굉장히 소름 끼치네요. 정말 무서웠고요. 와, 진짜 좀 소름 끼치네. 제가 또 이제 지금 오전 5시에 영상을 보고 있어요. 새벽 5시에 이 집 혼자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저 청장 저쪽에 귀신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잠을 잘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지금 촬영하는데, 오늘도 설마 귀신이 나온다 하면은, 와, 전 저 벽에다가 방금 그 스폰지밥 무서운 사진들을 싹 다 붙여놓겠습니다. 그럼 귀신들이 스폰지밥 사진을 보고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자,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와, 공포의 스폰지밥 굉장히 굉장히 소름이 끼칩니다. 하여튼 우리 호재 친구들도 한번 이 영상을 다시 보시고요. 어떤 사진이 가장 소름 끼치는지 번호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가보도록 하죠. 뿅.